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또 주말이면 어김없이 내려온 도시농부입니다. 어느덧 탄저병을 이기고 사과가 색깔이 나기 시작하네요. 아직도 이렇게 탄저병에 걸린 사과를 미처 제거해 주지 못했지만 위에 사과는 대과 수준에 가깝게 이렇게 사과가 컸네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탄저병. 사과의 탄저병은 이렇게 무섭습니다. 다 썩어버리고 아예 농사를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유달리 긴 장마로 많은 비가 내려서 많은 강수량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과 과수들이 힘들게 한 해를 보내고 있고, 저희들도 9월 말에 이 요과라는 품종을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렇게 이제 한 보름 정도 남았는데 사과가 이렇게 색깔이 나고 있고, 아마 이 날씨가 계속 지속이 되면 색상은 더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여기도 탄저병의 흔적이 하나 있네요. 이렇게 돌아서면 하나씩 나오고 돌아서면 하나씩 나오고, 그리 해도 고맙게도 탄저병이 사과의 힘을 못 이겨서 거의 탄저병은 멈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건 요과라는 품종인데 상당히 색상이 많이 나고 있고, 그다지 뭐 대과 수준은 아닙니다만은 뭐 이런 부분들은 사과 알이 대과 수준이지만 이쪽에 이렇게 사과에 보시면 아직까지 파래 가지고 알이 좀 덜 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조만간 이제 반짝이 작업을 할 겁니다. 반짝이 작업이라는 거는 바닥에 이렇게 보시면 은박지를 깔아서 햇빛이 비춰서 위에 사과의 나무에 이제 햇빛이 투과하지 않는 곳까지 햇빛이 투과를 해서 사과를 말갛게 이제 햇빛을 보면 광합성으로 인해서 익겠죠. 이렇게 아직까지 이제 팔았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이 빨갛게 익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2주 후면은 사과를 수확하는 과정이고, 이제 뭐 방제 작업이나 이런 부분들은 8월 달로 이미 다 끝났고요. 지금은 이제 사과 상태만 이렇게 살펴보고 저희들이 사과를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올해는 이렇게 보시면 사과가 두 알이 열려 있는데 안동의 하늘가로 이렇게 배치를 시켜보면 상당히 이쁩니다. 그래서 저런 풍경을 삼아서, 자연적인 풍경을 삼아서 저는 농사를 짓고 있지만 또 물론 이런 점이 좋아서 서울에서 2시간 반, 3시간을 운전을 해서 여기까지 와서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데, 한 해 농사의 결실을 앞두고 쭉 이렇게 둘러보니 언제든지 100% 만족하는 건 없지만 또 아쉬움도 남고 또 그 아쉬움 속에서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들도 보면 작년에 태풍에 이 나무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세웠는데도 그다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사과도 이렇게 열리기는 열렸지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은 사과도 많이 열고 사과도 알도 굵습니다. 굵고 해서 이런 부분들은 좀 쳐다만 봐도 흐뭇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저희 과수원이 제가 한 3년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데 3년 그 과정을 걸치면서 양쪽에 이렇게 가지가 많이 우거져 가지고 이 나무 저 나무 이렇게 많이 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사과를 따는 과정에 가지를 많이 이렇게 쳐내고 했더니 이렇게 이제 사람이 좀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도 생기고, 이렇게 보시면 통로가 이렇게 생기시잖아요. 이렇게 통로가. 그러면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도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면은 하늘의 햇빛을 받아서 광합성 작용을 하고 이렇게 바람이 불게 되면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빽빽하게 그늘만 지는 그런 과수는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좋지가 않고, 이렇게 보시면 뭐 지금 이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상태는 사과도 없지만 햇빛 투과가 잘 안 되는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들은 올해 이제 사과를 따내고 이렇게 겹치는 부분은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지금 있고요. 전체적으로 저희 과원은 이제 조금씩 틀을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가운데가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고, 이 나무는 수세가 상당히 센 나무이기 때문에 옆에 나무까지 이파리가 이렇게 넘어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도 병충해 일환으로 옆에 나무에 이렇게 병충해를 옮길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올해는 냉해를 입어서 사과를 많이 이렇게 소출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또 사과를 딸 시점이 되니까 기분은 좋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반짝이 작업을 이렇게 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사과를 수확을 해서 저는 지인들에게도 나눠주고, 또 저희는 공판장에 이렇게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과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3년 동안 사과 농사를 지으면 지인들이 다 이렇게 매입을 해줘서 판로는 그렇게 큰 걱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걱정을 안 하고 있고, 그렇지만 지금의 과수의 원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판로가 제일 걱정이죠. 잘 돼도 걱정, 안 돼도 걱정. 인생사가 걱정의 그 연속이지만 이렇게 과일을 생산하는 입장에서는 참 판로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튼실하게 사과를 키워내놔도 판로가 개척이 안 되면 어려운 상황이 돼 있고, 올해는 아마 소비자분들이 사과를 매입하시다 보면은 엄청난 그 고물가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사과가 냉해 피해와 더불어서 올 여름에 뭐 탄저병, 갈반병, 각종 병충해 해가 들이닥쳐서 올해만큼 힘든 그 사과 농사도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해서 겁나게 비쌀 겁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사과 알이 촘촘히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 나무는 제가 일부러 적과도 덜 했고 알이 뭐 한 몇백 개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그 회원들이 오시면 저희 밭 입구니까 오시면 여기서 바로 하나씩 따서 드시라고 시식할 수 있는 그런 나무로 만들어 놨는데 알이 많이 열렸습니다. 많이 열려서 고마운 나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사과는 많이 열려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풍성한 수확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쉽다 그러면은 바닥이 보이시죠? 바닥에 이렇게 떨어진 사과들, 병충해로 인해서 솎아낸 사과들, 이런 부분들이 널브러져 있지만 또 정리를 해야 되겠고, 올해는 유달리 이렇게 죽어나가는 사과가 이렇게 있어서, 죽어나가는 사과가 있어서, 사과 나무가 있어서 이렇게 베어 내버렸는데 내년에는 이걸로 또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사과밭에서 더위에 지쳐서 뭐 뒹굴고 두러 눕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햇빛이 바짝 날 때는 나야 되고 비가 올 때는 오고, 그러나 적당한 게 좋은데 항상 적당한 거라는 건 사람의 욕심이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힘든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희 안동 버럭도시농부 사과밭에 분양을 받으신 분, 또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개설을 했지만 구독자분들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버럭도시농부는 계속해서 발전하는 그런 사과 농부가 될 것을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